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영혼과 여러분의 가정과 또한 일터 위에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축원합니다. 제가 <clears throat> 오늘 말씀을 증거할 때에 많은 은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변화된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라고 하는 말씀을 전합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이 세상에 살면서 변화된 삶을 살기보다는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뜻과 자기의 마음대로 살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살기보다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바로 우리가 변화된 모습, 그분을 닮아가는 모습, 그분을 우리가 섬기는 모습을 살기를 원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세상 욕심을 따라 살지 말라, 세상 욕심을 따라 살지 말라, 그리고 또 구습을 따라 살지 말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명령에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불순종하며 살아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보면은 세상 유혹을 따라 가지 말라, 그리고 옛사람을 벗어버려라, 구습을 쫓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이 마음과 심령은 하나님을 원하기 위해서 새롭게 날마다 날마다 새롭게 변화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 변화된 삶을 살기보다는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그냥 내 멋대로 살기를 원하는데 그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지음받은 사람이 아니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지음을 받았다면 당연히 우리가 그분을 따라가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지으실 때에 우리를 어떻게 지었습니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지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지었기 때문에 그분을 따라가고 그분이 가르치는 대로 순종하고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새 사람을 입으라고 말씀하셨는데 새 사람을 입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변화를 받는 삶을 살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 바로 첫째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나지 않고는 우리가 변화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만나지 않고는 그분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을 만나야만 우리가 변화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크리스천이라고 하면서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예수를 영접했다고 하면서도 어떻게 해요? 변화된 삶을 살지 않아요. 세상 사람들보다 더 악하게 사는 사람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은요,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세상 사람보다 왜 더 악하게 사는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브라질에서도 이런 일이 있습니다. 제가 브라질에서 장사를 했습니다. 장사를 했는데 그 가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 가게들이 많은데 가게에 쭉 가보면은 우리 거의가 교회를 다니시는 분들이에요. 가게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 이런 분들이 많이 해요. 그래서 이제 물건을 갖다 이렇게 팔러 가면은요, 거기에 그냥 막 성고를 잔뜩 적어놨어요.
그런데 수금하러 가면 돈 안 주는 거예요. 얼마나 질긴지 몰라요. 맨날 내일 하라, 모레 하라. 그래서 제가 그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 저도 집사 시절 때. 집사님, 저 붙여놓고 자꾸만 사람을 갖다가 내일 와, 모레 와 이러지 마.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 한번 말해 했으면은 지켜야 될 줄 안다. 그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우리 크리스천은요, 정말 믿음으로 살아가면은 믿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도 어떻게 해요? 본이 되는 생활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믿지 아니하는 자들에게 본이 되기보다는 어떻게 해요? 정말로 그 덕이 되지 않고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다면은 그 사람은 변화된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을 만난 사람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은요, 우리가 만남에서부터 축복을 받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은요, 남에게도 하나님의 사랑을 베풀 줄 아는 것이 참된 그리스도인이요, 참으로 변화된 삶을 사는 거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변화된 삶을 살려면 두 번째는요, 이 말씀을 지켜 행해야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지켜 행해야 되는데 예수를 사랑한다고 하면서 말씀을 지키지 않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머리로만 예수를 알고 머리로만 계산으로 안 되면 그건 소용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요 만났으면 이 가슴이 뜨거워야 돼요. 이 가슴이 뜨거워서 어떻게 하면 내가 복음을 증거하고 어떻게 하면 믿지 아니하는 자에게 나의 변화된 모습을 보여서 그들을 전도할 수 있을까, 이런 것이 내 가슴 속에서 흘러나와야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 15절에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분을 계명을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그건 당연한 거예요. 근데 하나님을 입술로만 사랑한다 하면서 계명을 지키지 않는다 하면은 그 사람은 참된 크리스천이 아니고 변화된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계명을 지키라 하면은 어떤 계명을 지킨다고 생각하고 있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계명을 지켜라 그러면은 구약은 다 예수님께서 파하러 오셨다. 그 구약은 지키지 않아도 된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율법을 폐하러 왔다 말씀하셨죠? 근데 그 율법을 폐하러 왔다는 것은 어떤 것을 폐하러 왔느냐? 물론 여기에 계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오늘 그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알지 못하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리겠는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단번에 못 박히심으로 말미암아 제물이 되어 오셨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에는 제물이 저기 그 소나 양이나 염소나 이런 제물이 필요합니까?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의 그 예배를 하나님께 드렸던 그 소를 잡고 양을 잡아서 피를 뿌리는 이러한 제사, 그 제사는 폐한 거예요. 그런데 이 66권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체 폐한 건 아닙니다. 완성하러 오신 것입니다. 완성. 예수님이 제물이 되어서 오셔서 완성해 주시러 오셨는데 많은 사람들이 좀 잘못 생각하고 이 모든 계명을 지키지 않아도 된다. 그래서 십계명을 지키지 않아도 된다 하시는 그런 장로님을 제가 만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랐어요. 아니, 계명을 지키지 말았는데 왜 십계명을 지키지 마? 그거 지켜야지. 그러니까 그건 구약의 율법이래요. 아니야. 절대로 율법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계명을 준다 그러시면서 큰 계명을 주는데 계명을 두 가지의 계명을 주셨죠. 하나님의 사랑을 계명, 또 이웃사랑 계명을 주셨습니다. 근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하나님 사랑 계명은요, 우리가 10계명으로 나눠서 볼 때에 1계명에서부터 4계명까지는 하나님께 순종하라는 계명이고, 5계명에서부터 10계명까지는 뭐예요? 이웃을 사랑하는 계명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10계명을 지켜야 되는 거예요. 계명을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야 되는데 이렇게 엉뚱하게도 장로님이라는 분도 율법을 폐하러 오셨기 때문에 십계명을 지키지 않아도 된다 하는 그런 분을 제가 만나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십계명 중에서요, 하라 하지 말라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 계명, 하나님의 이름을, 네 번째 계명이 안식일을 기억하여 안식일을 어떻게 하라고요? 잘 지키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예요? 하라. 또 하라는 계명이 또 하나 있어요. 내 부모를 공경하라. 다섯 번째 계명. 이 두 가지는 하라. 나머지 첫째에서부터 여덟 개의 계명은요, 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하지 말아요? 하나님 내 앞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 하지 말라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우상을 만들지도 말며 그 앞에 절하지 말라. 세 번째는 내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뭐예요? 살인하지 말라. 일곱 번째 도적질하지 말라. 여덟 번째 간음하지 말라. 아홉 번째는 속이지 말라. 내 이웃을 속이지 말라. 열 번째는 뭡니까? 남의 것을 탐내지 말라. 이렇게 해서 하라 하지 말라로 나눠볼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이 하지 말라 하면은 그분의 말을 지켜서 하지 말아야 되고, 또 그분이 하라 하면 순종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참된 변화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사람들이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믿음의 자녀들은요, 하나님의 자녀들이 계명을 지키지 못하도록 마귀는 어떻게 해요? 계속해서 우리를 유혹합니다. 세상적으로 유혹을 하고 우리를 계속해서 엉뚱한 곳으로 끌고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마귀는요, 오늘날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두루 찾는 자고 하는데, 우리가 변화되어서 주의 말씀을 듣고 산다면 우리를 삼킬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원수 마귀는 우리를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서라도 자기 밥을 찾아서 먹으려고 하는데 어떻게 해요? 믿음에 있는 사람들을 어떻게 해요? 연약한 자들을 계속해서 찾아다니면서 삼킬 자로 두루 다니면서 자기의 밥을 먹으려고 하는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귀의 밥이 되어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가 어떻게 해요? 마귀를 잡아야죠. 예수님의 이름으로 마귀를 어떻게 해요? 예수 권세로 잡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귀의 밥이 되는 것이 아니라 마귀가 내 밥이 될 수 있도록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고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변화된 삶을 살지 않는다면 우리는 마귀의 먹잇감이 될 수밖에 없고 마귀의 밥이 될 수밖에 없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귀가 여러분들에게 어떤 유혹을 갖다 준더라도 그 유혹을 물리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또 변화된 삶을 살기 위해서는요, 세상에 취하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세상에 취하지 말라고 에베소서 5장 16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다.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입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술 취하지 말라. 우리가 술을 먹고 허랑방탕한 것만 술 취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세상에 취할 수도 있습니다. 세상 재물에 취하고 세상 명예에 취하고 세상 권세에 취해서 하나님을 몰라라 하고 사는 것은요, 술 취하고 허랑방탕한 거나 똑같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때 어떻게 해요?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야 되는 것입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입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우리는요, 하나님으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게 된다면 100%의 기도 응답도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기도 응답 못 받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 못 받아요? 성령으로 충만하지 않은 사람은요, 기도의 응답을 받을 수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의지하면서 계명을 지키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 100% 믿고 신뢰하면은요, 하나님께서 100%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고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세상 따라 가지 말라, 세상 유혹을 따라 가지 말라, 하나님 따라와라, 이 말씀이에요. 그래야 우리가 변화받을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는요, 그리스도의 삶 속에서 우리가 정말로 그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향내. 내가 예수로 말미암아 받았다면은요, 변화를 받았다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내 안에서 흘러넘쳐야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어서 복음을 증거하는 데 앞장서야 되는 것입니다. 나한테 냄새가 향기가 아닌 정말로 구린내가 나고 더러운 냄새가 나고 이런다면 누가 내 모습을 보고 예수를 믿으려고 하겠습니까? 내가 먼저 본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변화되어야만 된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그리스도인으로서 변화된 삶을 살 수 있을까? 어떻게 해야 그리스도인으로서 변화된 삶을 살 수 있을까? 본문 말씀에는요, 세상 유혹의 욕심을 버려야 한다. 이걸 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변화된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말씀하기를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이름을 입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우리는 크리스천이기 때문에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자이기 때문에 거룩하게 살아야 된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성경은요, 우리가 거룩하게 살게 하는 방향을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방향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경이 우리의 지침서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성경이 우리의 말씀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성경을 떠나서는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성경에는요, 모든 것이 다 들어있습니다. 성경에는 의학도, 과학도, 가난도, 질병도, 성공도 모든 것이 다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 성경을 따라 말씀 따라 살게 된다면은요, 우리의 목적과 우리의 길과 영원 천국 가는 것까지 다 알려주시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죄와 악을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돌아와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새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말씀에는 오늘도 욕심의 유혹의 욕심을 따라 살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가 어떤 거에 유혹을 받습니까, 여러분들? 먹을 거에 유혹을 받습니까? 입을 거에 유혹을 받습니까? 어떤 목사님을 저기 브라질에서 오셨는데 먹는 거에 목숨을 거신다고 <laughs> 그런 목사님이 계셨어요. 근데 이제 농담을 하신 소리겠죠. 우리는 먹는 거에 욕심을 걸면 안 되고요. 정말 생명의 주님이 나를 위해 살아주시고 나를 위해 죽어주시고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셨는데 우리는 그분을 어떻게 하면은 내가 그분에게 목숨을 걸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먹고 마시고 세상에 즐거운데 목숨을 거는 것보다 이런 것에 목숨을 걸면 죄를 짓게 되는 것입니다. 죄를 짓게 되고 옛사람을 벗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옛사람을 다시 주워 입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것보다도 우리는 정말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 바라보면은요, 참 즐거워 보여요. 근데 그 사람들 보면은요, 즐겁지 않다 합니다. 신나게 그냥 세상 따라가서 노래방 가서 노래 부르고 나면 후련한가요? 그들이 그러더라고요. 절대로 후련하지 않대요. 그 노래 부르는 시간 잠깐 쨍하고 정말 즐겁다고 그럽니다. 그러나 우리 크리스천들은 찬양을 한번 부르고 기도하고 나면 어때요? 마음에 평강이 오잖아요. 그게 바로 변화받은 사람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이에요. 찬양하면 기쁘고 즐거워요. 또 기도하면 기쁘고 즐거워요. 응답이 오니까 기쁘지 않습니까? 이렇게 늘 기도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정말 그 능력이 되어서 이 말씀이 우리에게 또한 적용을 하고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적용하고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요, 하나라도 버릴 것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적용하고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변화된 삶은요, 더욱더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살아가야 된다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세상에 취하지 말고, 또한 세상 욕심에 취하지 말고, 또한 우리는 어떻게 해요? 허랑방탕한 삶을 살지 말고 우리는 정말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늘 주님과 더불어 먹고 마시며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디모데전서 3장 8절에 보면요, 집사들도 단정하고 일구연하지 말고 술에 인박이지 아니하며 더러운 일을 탐하지 말라. 여기서 집사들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여기에는요, 모든 그리스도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목사님도 장로님도 권사님도 또 평신도에 이르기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라면 술에 인박이지 아니하고 일구연하지 아니하고 이런 더러운 일을 탐하지 않는 일을 우리가 해야 되는 것입니다. 크리스천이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는 정말로 더러운 것을 따라가지 않고 세상을 따라가지 않고 주님 바라보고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을요, 최우선 자리에 모셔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을 가장 귀한 자리에 모셔서 주님을 섬겨야 되는 것입니다. 크리스천이라고 하면서 주님의 자리에 내가 딱 앉아있다면 그것은 크리스천이 아니에요. 내 자리가 따로 있고 하나님의 자리가 따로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자리에 내가 앉게 된다면 내가 우상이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을 최우선 자리에 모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의 자리에 앉지 말고 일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죄의 자리를요, 박차고 일어나서 우리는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절대로 변화된 삶을 사는 사람은 죄와 함께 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변화된 모습을 산다고 하면 하는데요. 시편 2편 1편에 보면 시편 1편 1절에 보면은 우리 그리스도인으로서 변화된 삶을 살 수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죄인의 길에 앉지 아니하며 악인의 길을 쫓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아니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가야 할 길입니다. 죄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해요? 즐거워하며 밤낮으로 그 말씀을 묵상해야 되는 것입니다. 말씀은 묵상해야 되는 거예요. 말씀은. 기도는 어떻게 해야 되는 것입니까? 기도는 소리내어 기도해야 되고 말씀은 묵상할 때 나의 이 깊은 영혼 속에서 알지 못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생수처럼 넘쳐 흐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자꾸 묵상을 해요. 이렇게 우리가 정말 크리스천으로서 변화된 삶을 살 때에 죄의 길에 서지 않는 것입니다. 늘 주님과 더불어 정말 먹고 마실 때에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영화롭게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잠언 21장 17절에 보면 연락을 좋아하는 자는 가난하게 살 수밖에 없다. 연락을 좋아하는 자. 그래서 세상을 좋아하면 가난하게 살 수밖에 없다고 말씀하고 있죠.
술과 기름을 좋아하는 자는 부하게 될 수 없다. 여기에서 보면은요, 재물과 연결이 되죠. 그래서 변화된 크리스천은요, 변화됐기 때문에 술을 멀리하고 세상을 멀리하니까 어떻게 해요? 자연적으로 부요도 함께 찾아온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정말로 이 부요라는 것은요, 예수 믿는 사람 왜 가난하게 삽니까? 예수 믿는 사람도 잘 살아야 돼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도 부요하게 살아야 된다고 저는 늘 외치고 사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전부 다 약속되어 있습니다. 저는 구약을 좋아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신약도 좋아하지만 여기 말씀이 보면은요, 정말 귀한 말씀들이 많이 있습니다. 잠언 22장 4절에 보면은요, 하나님을 공경하면은 대가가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대가가 있어요? 분명히 하나님을 경외하는 보응의 대가가 뭐냐? 첫째가 찾아오는 게 재물이에요. 둘째가 뭐예요? 영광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다, 건강을 주신다 약속하신 거예요. 거기뿐만이 아니라 많이 많이 성경에 있습니다. 제가 제 대표적으로 말씀한 건데 잠언 22장 4절 말씀을 드렸는데, 성경 어느 곳을 찾아봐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사는 자들은 가난하게 산다는 데는 한 군데도 찾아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보면은 잠언 20장 10절에 연락을 좋아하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술과 기름을 좋아하는 자는 부하게 될 수 없다. 요거를 반대로 생각한다면 하나님을 따라 잘 말씀을 대로 순종하고 그분을 경외하는 삶을 살 때에는 부요가 찾아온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성령으로 충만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성령으로 충만할 때 우리가 참된 그리스도인 모습으로 변화된 모습으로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요 실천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실천으로 행동으로 옮겨가야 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입으로만 해요. 입으로만. 입으로 하나님만 섬기는 것은 누구 못해요. 우리가 부모님을 섬길 때요, 아유, 엄마 찾아가야 되는데 아버지 찾아가야 되는데 입으로만 찾아간다 찾아간다, 그 소용없어요. 그 효도가 아니에요. 정말로 내가 부모를 사랑한다면 어떻게 해요? 찾아가서 용돈도 드리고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 진짜예요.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도 어떻게 해요? 말씀을 들었으면 순종하고 옮겨야 되는 것입니다. 듣는 자로 듣는 자가 되지 말고 자기를 속이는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요 실천하고 살아갈 때에 나의 모습은 어느새 하나님의 모습으로 바뀌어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4장 11절에 보면은요, 우리가 변화된 사람이 말할 때 이렇게 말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말을 하라. 베드로전서 4장 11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크리스천인데 상대방을 찌르는 말, 상대방을 꼬집는 말, 상대방을 아픈 말, 그거 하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상대방이 굉장히 힘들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상대방에게 그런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그 말씀으로 한다면 어떻게 해요? 사랑의 말, 위로의 말, 평안의 말, 얼마든지 많은 좋은 말씀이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변화된 사람은요, 말할 때도 조심해서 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뭐예요? 옛사람을 벗어버리는 거예요. 옛사람. 옛사람은 뭐예요? 옛사람은요, 남을 찌르고 남을 그냥 훼방하고 그렇게 거짓을 하고 육신의 것을 탐내는 것이 옛사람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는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았기 때문에 새 사람을 입어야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어떻게 하면 변화받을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그럼 새 사람으로 거듭날 수 있을까요? 변화받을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고 성령으로 힘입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 때 변화받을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세상에 우리는요, 정말로 세상이 우리를 유혹해서 끌고 가져갈 때에 우리는요, no하고 대답을 할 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냥 마귀가 와서 세상 가자 좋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끌려가는 사람 많이 있습니다. 특히 수요일날 예배 드리는데 누가 찾아왔어요. 오후 예배 드리러 가야 되는데 그러면은 교회 안 가고 어떻게 해요? 그냥 앉아서 놉니다. 그거는 세상 유혹에서 지는 거예요. 교회 가면은요, 나는 수요일날이라도 지금 예배 시간이기 때문에 갔다 와서 만납시다. 아니면 나중에 만납시다. 이렇게 하라고 저는 우리 성도들에게도 늘 가르쳤습니다. 그러니까는 우리 성도들이 그래요. 목사님 힘들어요. 목사 잘못 만났다는 거죠. 이왕 믿으려면은 죽기 살기로 믿어라. 그렇게 그냥 말똥 죽을 똥 말똥하고 믿으면 되겠느냐. 죽기 살기로 내가 하나님을 만나기로 했으면 만나야 되지 않겠느냐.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기를 쓰고 믿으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 수요일날 우리 성도 중에 한 사람이 빠진 사람이 있어요. 왜 빠졌느냐면은 그때 여기 한국에서 그 강호동이랑 뭐 이런 사람들이 와가지고서는 무슨 노래하고 막 이런 그런 데 있었는데 나한테 거짓말하고 거길 갔어요. 아, 목사님 꼭 교회 올게요. 그러더니 그분하고 다른 권사님하고 둘이 싹 빠졌어요. 그래갖고 내가 다 알아. 어디 갔다 왔어? 근데 거기 갔다 왔어. 그래, 거기가 갔더니 좋았냐? 그랬더니 목사님 죄송해요. 안 좋았어요. 그렇지, 양심에 찔리지. 그런 이야기를 이제 주고받은 적이 있는데 앞으로 그런 데 가지 마. 그런 데 가면 은혜가 되냐? 은혜. 오히려 은혜를 받았다가도 그런 데 가면 은혜를 까먹고 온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주님과 더불어 먹고 마시는 삶을 살아야 된다고 이렇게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정말로 하나님 앞에 늘 말씀으로 묵상하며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죄를 짓지 않으려면 이 말씀을 우리의 마음판에 새기면서 묵상하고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죄에서 죄가 떠나게 되고 세상 유혹에서 우리가 이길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주님께 우리의 죄를 고백하고 자기를 돌아보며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적극적으로 마귀의 유혹을 물리쳐야 돼요. 마귀의 유혹을 물리치는 건 적극적으로 물리쳐야 되는 것입니다. 소극적이 아니에요. 강하고 담대하게 물리쳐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드렸는데 계명을 지켜야 된다. 하라 하지 말라는 말씀. 변화된 삶을 살아야 되기 때문에 오늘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듣고 세상에서 살아갈 때에 세상 유혹에 빠지지 않는 저 여러분이 되시며 하나님을 기쁘게 하시는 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세상은 날마다 날마다 우리를 유혹하고 또 아버지 손가락질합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이여, 저들이 세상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아버지 세상 구습에 빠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늘 주님과 더불어 먹고 마시며 살아갈 수 있는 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늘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 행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일주일 동안도 아버지 하나님이여, 또한 세상에 살아갈 때에 죄짓지 않게 하시고 성령 하나님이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